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벌써 사연 채널 구독하고 애청하고 산 지가 1년이 훌쩍 넘어가네요. 매번 눈팅만 하다가 용기 내어 제 사연을 적어보냅니다. 저는 현재 결혼한 지 23년 차입니다. 딱 31 되던 해에 결혼을 해서 어느덧 제 나이가 50 후반을 바라보고 있네요. 결혼할 적에만 하더라도 내가 50대가 되면 살림살이가 많이 나아질 줄 알았어요. 30 넘어 꿈을 꾸는 것까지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현실적으로는 가능하지 않겠냐며 상상해봤어요. 경제적으로 모아놓은 돈도 생기고 좀 더 여유가 있어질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꼴보기 싫은 시어머니 때문에 이런 현실적인 상상마저도 제게는 물거품과 다름이 없는 허황된 꿈이 되어버렸습니다. 지나간 23년의 세월이 결코 짧지 않은 세월인데 이 긴 세월 동안 옆에서 거머리 마냥 아주 철석같이 달라붙어서 징글징글하게 자식놈들 피를 빨아먹고 산 저희 시어머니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고백해 볼게요. 천만 다행인 건지 저는 시어머니랑 합가를 하면서까지 서로 매일 얼굴을 마주보고 사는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저희 부부가 남편 직장 때문에 신혼 때에 부천에서 4년 정도 살다가 그 후 서울로 아예 이사를 왔었는데요. 시어머니는 도련님이 장가를 가기 전까지 도련님이랑 둘이서 내내 부천에 있는 한 작은 빌라에 사셨죠. 저희 신혼집과 거리는 20분도 안 되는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당연히 시댁이나 친정이 부유한 편이 아니어서 집을 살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는 남편이 결혼 준비를 혼자서 하며 빚을 많이 졌던 바람에 시작부터 마이너스를 찍고서 결혼을 했어요. 신혼집을 구할 전세자금이 필요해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고요. 시어머니가 결혼자금을 10원 한 장 주지를 않아서 저희 친정에서 해준 1,000만 원에 남편이 친구들한테 빌린 돈 2천만 원을 모아서는 딱 3천만 원으로 전세자금과 결혼자금을 모두 다 해결했어요. 정말 피 터지게 적은 돈으로 집 구하는 것에 결혼식 치르는 걸 동시에 해치운 것이죠. 시작이 힘겹긴 했으나 그래도 저희 부부는 잘 살 수 있을 거라는 희망으로 즐겁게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굉장히 생활력이 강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었는지라 어디 나가서 굶어 죽을 일은 없겠다 싶었고요. 그래서 알뜰하게 모으고 살면서 빨리 좋은 곳에 집이라도 사자는 생각을 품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 생각은 시작부터 무너져 내렸답니다.
돈을 아끼긴 개뿔. 옆에서 찰거머리 마냥 달라붙어 있는 시어머니 때문에 도저히 돈을 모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 푼도 제대로 못 모으는 날이 허다했을 지경이었네요. 같은 부천 바닥에 살고 계시던 시어머니는 참 질기게도 저희 남편한테 손을 뻗으시더라고요. 오다 가다 들렸다면서 집이 코앞임에도 불구하고 차비를 달라고 하면서 돈 10,000원을 달라는 말을 참 자주 해대셨죠. 그것도 모자라 거짓말도 대놓고 하시다가 저한테 딱 걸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기 집에 전기가 고장났는지 냉장고에 불이 안 들어와 큰일이라면서 저희 집으로 뛰쳐오신 적도 있었는데요. 정말 그러면 큰일인 것이었기 때문에 저는 막 에이스를 불러드린다고 하고 저희 집 냉장고를 대신 쓰라고 하면서 막 배려를 해드렸죠. 전 이제 막 결혼을 한 큰며느리였으니까요. 하지만 이게 다 알고 보니 뻥이었더라고요. 너무 자주 냉장고가 고장나길래 이상하다 싶어서 한 번은 불시에 시댁을 찾아간 적이 있었는데 잘만 돌아가고 있는 냉장고를 보고는 눈치를 챈 거죠. 시어머니가 저희한테서 뭐 하나 더 얻어먹고 받아보려고 거짓말을 하셨던 거라는 걸 말이죠. 시어머니도 제 앞에서 상당히 뻘쭘해 하셨고요. 하지만 그런 일을 겪어도 어머님은 지치지 않고서 저희 부부한테 돈을 요구하셨어요. 슬슬 남편한테 뿐만 아니라 저한테도 돈 얘기를 꺼내시며 집에 건전지가 없어서 시계가 안 돌아간다 라고 하면서 그 조그마한 건전지 하나 사는 것도 대신 사달라고 시키셨고요. 어쩔 땐 집에 계란이 없다고 하면서 마트보다 더 먼 저희 집까지 찾아와서는 계란을 통으로 가져가신 적도 있었답니다. 저희 부부도 절대로 넉넉하게 사는 게 아니었는데 당신 아들 부부를 돈줄인 것 마냥 행동을 하셨죠. 그와 동시에 네가 돈을 안 벌어온다고 해서 네 남편 돈을 막 쓰지 말고 늘상 잘 모을 생각이나 해라. 절대로 립스틱같이 꾸미는 것에 돈 쓰지 말고 그 돈 아껴다가 집 살 생각하고 절대적으로 절약해. 라고 하면서 돈을 아껴 쓰라는 잔소리까지 신랄하게 해대시는데 정말 귀가 따가울 지경이었습니다. 자신 때문에 절약이고 저축이고 아무것도 안 되는 상황인데도 자꾸만 돈 아끼라고 잔소리를 하시는 게 역겨울 지경이었죠. 그러다 보니 저희 부부가 신혼 초부터 시어머니 한 사람 때문에 싸우게 되는 일이 많아졌어요. 남편은 뭣도 모르고 그저 시어머니랑 잘 지내려고만 하면서 고부관계의 문제를 나몰라라만 하려고 했고요. 그런 남편이 미워서 이혼하고 싶은 적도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결혼을 물릴 수 없는 노릇이니 그냥 무조건 참았죠. 다만 저도 사람인지라 시어머니가 너무 밉고 꼴보기 싫어서 시댁 가는 걸 멀리하기 시작했죠. 일부러 연락도 안 받고 집에 문을 두드리며 열어달라고 하면 없는 척 하기까지 하면서 시어머니 보는 걸 최대한 피하려고 했어요. 그래봤자 남편한테 또 연락을 해서 돈 달라는 소리를 기똥차게 하실 게 뻔하긴 했지만 이것밖에 방법이 없었네요. 남편 얘기를 들어보니 시어머니는 자식을 애지중지 키우신 것도 아니었어요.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바람을 한번 제대로 피우고는 집을 나가버리시다시피 사시게 되면서 모든 남편의 불륜을 자식들 탓으로 돌렸다고도 했어요. 자식들이 너무 밉고 쓸모가 없다고 하면서 자식한테 돈 나가는데 오히려 아깝다며 저희 남편이나 도련님한테는 대학 학비도 주지 않으려 하셨다더군요. 그래서 남편이나 도련님은 자기들이 스스로 방학마다 과외나 공장 알바를 하면서 학비를 벌어 대학을 졸업했다 하고요. 자식들에게 남편 바람을 탓하며 오히려 욕설과 방관으로 일관하며 한마디로 시부모가 둘 다 부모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었고 시어머니는 자식들에게 돈 한 푼 달라고 말할 자격 자체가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런데도 이제 와서 자식이 독립을 하고 집을 사서 다른 가정을 이룬다고 하니 쌤통이 난 건지 아니면 노후 준비가 안 된 자신의 처지가 아찔해서 이제라도 빌붙어 보려고 한 건지 돈을 달라고만 들러붙는 그 꼴이 너무나도 미워 죽겠었습니다. 차라리 빨리 죽기라도 하셨으면 싶었을 정도였어요. 돈만 문제라면 어떻게든 연민이 생겨서 도와드리기라도 할 텐데 그와 동시에 며느리를 개떡같이 아시는 바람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네요. 평소에 이렇게 만나면서도 명절은 또 명절 기분을 내야 한다며 며느리 허리가 휘어지도록 일을 시켜대셨고 제사상 준비에 들어가는 비용도 모조리 다 저희 남편이 책임을 져야 했거든요. 돈은 돈대로 쓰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진짜 뭐 이런 콩가루 집구석이 다 있나 싶었죠. 그러니 저는 시어머니 알기를 개떡같이 알았고 오히려 꼴보기 싫어 시댁을 멀리하기 시작했어요. 그즈음 저희 부부가 서울로 이사를 가게 되면서 도련님이 장가를 갔는데 도련님네가 하필 신혼집을 또 부천에 차렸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한테 하던 짓을 동서한테도 똑같이 하셨던 건지 오죽했음 저희 동서가 결혼한 지 2년도 안 되어 대판 싸우고는 어머님이랑 절연을 했을까요? 다시는 저 노인네랑 엮이기 싫다면서 저한테 욕을 되바라지게 하면서 화를 내는데 동서의 마음이 너무나 다 이해가 가서 응원만 해주었네요. 잘했다는 말도 해줬습니다. 그런 동서가 너무 부러웠지만 전 동서를 따라할 수가 없었던 게 늘 속이 상했습니다.
동서는 같이 맞벌이를 하며 능력이 있었으나 저는 혼자 능력도 없고 남편 돈에만 의지를 하고 사는데 남편이 시어머니께 나가는 돈 자체에 대해서 너무 무심하다 보니 절연이라는 것 자체가 가능할 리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런 저희 부부의 처지를 잘 아는지 어머님은 잠시 동서네한테서 시선을 다시 저희 부부에게로 옮기셨어요. 그 후 지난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어머님의 찰거머리 같은 빈대짓은 계속되었죠. 용돈을 요구하시니 다달이 월 30만 원씩을 남편 통장에서 어머님께로 계좌이체를 해드렸습니다. 그 오랜 시간을 말입니다. 거기까지는 그래도 남편이 자기 어머니를 향한 부양의 도리를 최소한이라도 하려고 하는 듯 보여서 그냥 내버려 뒀는데요. 문제는 그 30만 원에 더해서 어머니께서는 늘 더 많은 돈이 본인에게 빠져나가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저도 애를 둘 낳았고 육아를 하면서 나갈 돈이 빠듯했는데 어머님은 이런 저희 가정의 사정을 잘 모르는 사람이 마냥 참 지독하게도 돈 나갈 일들을 만들어 오셨어요. 보기엔 멀쩡해 보였고 아프지 않은 걸 눈치로도 알겠는데 자꾸만 무릎이 아프다고 하면서 병원을 가겠다고 하시길래 그러라고 했더니만 비싼 인하대 병원을 간다고 하면서 여기가 나 원래 다니던 병원이야 라면서 병원비를 달라고도 하셨어요. 한마디로 진짜 아프던 말던 저희 부부한테서 돈만 받으면 그만인 분이셨죠. 좋은 병원에 가서 좋은 검사도 받으며 자기 몸 건강까지 일석이조로 챙기시는 분이셨고요. 한마디로 이기적인 유전자로는 대한민국 1등 시어머니셨습니다. 저는 세일 상품 아니면 사본 적도 없고 결혼하고서 15년 만에 겨우 서울 안에서 내 집 마련에 성공을 하면서까지 참 악착같이 살았었어요. 젊은 시절에 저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자존심을 다 버려둔 채로 돈을 모아보려 발악을 했죠. 남편의 월급은 한정되어 있는데 아이들은 자꾸 커가니까 그 돈을 감안하고서라도 다달이 모을 수 있는 월급이 많지 않았어요. 혼자 아르바이트까지 병행을 하면서 남편이랑 같이 생활비를 벌어보겠다고 애를 썼고 제 몸은 뼈가 부서져라 일한 덕분에 멀쩡한 곳이 하나도 없었어요. 시어머니도 잘 알고 계셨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그런 와중에도 저를 위로해주고 기특하다 해주시기는커녕 너 생활비를 얼마나 썼는지 이번 달에 확인 좀 해보자 라고 하면서 저에게 생활비 내역들을 확인하겠다고 하신 적도 많았고요. 본인 통장으로 빠져나간 돈이 한가득이었을 때 이건 뭔데 이렇게 돈을 많이 쓴 거야? 라고 하면서 저를 혼내기까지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어머님께 드린 용돈이에요. 라면서 대답을 하면 아 그래? 그럼 됐고 라고 하면서 뻔뻔스럽게 넘어가려고 하셨죠. 아들을 귀하게 키우신 것도 아니면서 낳으면 다 부모인 줄 아는 건지 생활비를 요구하는 것에 이어서 급기야 그 돈으로 교회 11조를 내기도 하셨더라고요. 젊을 적부터 교회를 다닌 건 아니셨고 한 10년 전부터 자꾸 용돈 받는 액수를 더 달라 더 달라 하시길래 이상하다 싶었는데 알고 보니 어머님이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셨더라고요. 거기 가서 자기 주제에 11조까지를 내며 돈을 가져다 바쳤고 급기야 저는 세일 상품을 봐도 가격에 벌벌거릴 때가 많은데 어머님은 서울에 오셨다가 같이 장이라도 보러 가게 되면 넌 뭐 이렇게 저렴한 것만 자꾸 골라대니? 나 먹일 거라고 좋은 재료를 사기 싫다는 거야 뭐야? 라고 하면서 무안을 주셨습니다. 다 시어머니께 빠져나가는 돈들 때문에 여유가 없던 바람에 세일 상품만을 사는 것이었는데 이 문제의 원인 제공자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식으로 저만 나무랐죠. 마치 죽기 직전까지 자기 아들의 등골을 와장창 빼먹고 살려는 사람이 마냥 진짜로 그 표독스러움이 말도 못했어요. 그러다 이번에 제가 지난 23년의 서름과 화를 주체하지 못할 만큼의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어머니가 여전히 부천에 살고 계시는데 갑자기 집 앞 마트에서 전화가 걸려온 거예요. 거기 사장님이랑은 제가 친하게 지내고 있고 또 동네에 있는 유일한 큰 마트다 보니 번호 정도는 제가 저장을 다 해놓았는데 사장님은 전화해 와서는 여기 시어머니 바꿔드릴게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만 정말로 시어머니가 서울에 있는 저희 집 앞 마트에서 전화를 받으신 거예요. 야, 나 지금 마트인데 지갑 들고 내려와서 계산 좀 해라. 급하게 나오느라 내가 지갑을 두고 왔네. 라고 하시고는 전화를 뚝 끊으시는데 와, 뒷목을 잡기도 전에 시뻘건 피가 솟구치는 혈압이 쭉 올라와서 정신을 잃을 뻔했네요. 아는 사장님한테 민폐를 끼칠 수는 없었기 때문에 가기 싫었음에도 일단은 지갑을 들고 찾아갔어요. 그리고는 시어머니의 가벼운 장보기로 인해서 저는 한순간에 돈 17만 원을 지불했습니다. 말이 17만 원이지 동네 마트에서 거의 20만 원어치를 사려면 바구니가 가득 차게 담아야 하거든요. 그 많은 걸 한꺼번에 사시고서는 어머님이 글쎄 아, 이거 우리 집 들고 갈 거니까 여기 좀 맡겨놓을게요. 나 이따 집 갈 때 차 안에 실을 테니까 여기 좀 놔둬도 되죠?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말에 사장님도 할 말을 잃으시고 저는 저대로 이 무슨 집안 망신인가 싶어서 사장님을 쳐다도 못 봤네요. 부천에 있는 자기 집에 들고 갈 장거리를 서울 며느리 집 앞에서 사다니, 그것도 며느리 지갑으로 뭐 이런 게 다 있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부글부글 거리는 속마음을 끌어안은 채 일단은 저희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말없이 틱틱거리는 저를 비웃으며 그러시네요. 우리 아들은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걸 바라는 애야. 그러니까 그 오랜 시간 용돈도 꼬박꼬박 주면서 효도하고 살지. 라고 말이죠. 그리고 전 파악했습니다. 어머님이 저를 약올리기 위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라는 걸 말입니다. 저희 남편은 효자가 아니거든요. 단지 집안에서 고부관계끼리 싸우는 것을 기피하는 사람이라서 집안일을 나몰라라 하고 시어머니께 드리는 용돈도 자신의 최소한의 도리라고 생각을 하면서 생각 없이 퍼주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남편의 월급 관리를 하고 생활비 관리를 하는 저 혼자서만 속이 터질 것 같고 돈이 안 모여 죽을 것 같은 상황이었죠. 가게 경제가 돌아가는 상황을 뻔히 보고 있는 건 저였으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자기한테 안부 연락 한번 먼저 하지 않고 돈만 띡띡 주는 내 남편한테 효자 타령을 하면서 용돈을 받을 의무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니 저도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렸죠. 용돈도 받으시면서 저희 집 앞까지 찾아와 장을 보시는 거예요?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어머님은 제 말을 들은 척도 하질 않으셨어요. 오히려 자신은 돈만 챙기면 그만이라 생각하듯이 아이고 장도 받고 난 이제 오늘 할 일은 다 끝냈다. 좀 쉬다 가야지. 라고 말씀을 하시고는 소파에 앉아 자연스레 허리를 눕혔습니다. TV를 보겠다고 전원을 켜고 소리까지 치켜 세우시는데 와, 제가 제 일을 키울 때에도 이 정도로 화를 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 늙은 노인네가 드러눕겠다고 소파에 등을 기대자마자 안 일어나? 라며 고성을 지르니 시어머니는 화들짝 놀라 소파에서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순간 이성을 잃을 뻔했지만 아주 차분하게 생각을 하고자 했어요.
방관하는 남편이나 진상인 시어머니나 둘 다 너무 밉고 짜증나 죽고 싶지만 내가 지금 이혼을 하면 내 아이들이 피해를 입을 것이고 또 시어머니한테만 좋은 꼴이 되는 게 아닌가 싶었거든요. 내가 이 집에서 나가면 내 집안의 안주인은 시어머니가 차지를 하고선 내 남편의 돈으로 잘 먹고 잘 살며 혼자 흥청망청 쓰고 살 것이 너무나 자명한 일이었는지라 내 결혼만큼은 무조건 지켜내고자 했습니다. 내가 시어머니랑 싸우는 것은 별개로 남편이랑은 무조건 늙어 죽어서 파뿌리가 되더라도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자 했죠. 그래서 저 시어머니께 안 일어나냐고 소리를 지르기는 했지만 누가 봐도 살살 쪼개면서 협박을 하려는 조폭이 마냥 말을 이어서 했어요. 아들 돈으로 장까지 공짜로 파놓으시고 소파에 들어누우려 하면 어떡해요. 염치가 없어도 정도껏 없어야지. 그만큼 돈을 얻어 또 쓰셨으면 돈값은 지불하셔요. 뭐부터 하실래요? 빨래, 청소, 손으로 직접 방바닥 쓸고 닦으셔도 되고요. 라고 말이죠. 그러자 시어머니가 슬슬 씩씩대면서 내 아들 돈 쓰는데 네가 뭔 상관이야. 라며 바로 본론을 짚으며 제게 쏘아대더라고요. 제가 실실 웃기까지 하니까 빈정이 상해도 단단히 상했다고 하면서 혼자 화를 삼키지도 못하고 표출을 하는데 잘 됐다 싶었습니다. 더욱 약이 오르라면서 아주 비실대면서 말씀을 드렸네요. 어머님, 저 어머님 아들이랑 절대로 이혼 안 해요. 어머님 아들 돈 쓰고 싶은 대로 쓰세요. 근데 그거 아세요? 어머님 노망나서 벽에 똥칠을 하든 길거리에서 길 잃고 뒤지시든 저는 절대로 어머님 안 볼 거예요. 똥독에 걸려 혼자 뒤지시든 길거리에서 동사를 하시든 뭐가 되었든 다 제가 바라던 거니까요. 계속 이렇게 사세요. 어머님 아들 돈 쓰는 건데 제가 뭐라 할 자격이 있겠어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어머님 뒤지셔도 장례 하나 안 치러주고 저 위로 보내드릴 거예요. 아이고 어머님 그때 되면 속상해서 어쩌시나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시어머니 눈빛이 흔들리고 표정이 굳어지면서 나 아직 죽으려면 한참 남았는데 이게 어디서 저주를 퍼붓고 있어 라며 당장이라도 제 입을 막겠다고 소파 위에 있던 쿠션을 제게로 던지셨어요. 뭐 저한테 맞히지는 않았지만 시어머니가 잔뜩 열받아서 화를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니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그동안은 자신한테 나가는 돈 하나 때문에 아들 부부가 그렇게 싸우고 치고받고 해도 나 몰라라 하시고 당신 지갑에 돈만 채우고 살면 된다고 생동을 하고 살던 분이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노망 들고 난 후에는 쳐다도 안 보고 살 거라는 저주를 퍼부으니 자신도 진짜 그런 일을 겪게 될까 싶어 불안한 건지 멀쩡하고 당당하던 그 눈빛이 막 흔들리는데 저는 그런 시어머니께 제대로 쐐기를 박아드렸습니다. 어머님도 그런 걱정 해본 적이 있으시구나. 아들 며느리 돈만 축내 쓰다가 언젠가는 미움받아 버려질지도 모른다는 생각해보셨구나. 잘하셨어요. 그런 걱정 지금부터 하셔야 할 거예요. 저는 어머님 노망나거나 뒤질 그날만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남편 옆에 꼭 붙어 살 거니까요. 어머님 보는 게 원수 보는 것 같이 속이 부글부글 거려도 그날만 생각하면 전 다 괜찮아요. 다 이해하고 참아낼 수 있으니까 어디 마음껏 하시고 싶은 대로 살아보세요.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 시어머니는 자신의 미래가 상상이 가긴 하시는 건지 듣기 싫다니까 라고 자꾸만 소리를 지르며 저에게 입을 다물라 하셨어요. 또 던질 쿠션이 없냐며 막 소파 위로 휘저으시는데 저는 가세요. 어머님 보면 나중에 진짜 제대로 복수해줄라는 생각밖에 안 드니까 어머님 미래가 걱정이 되면 지금 당장 제 앞에서 나가세요. 라면서 직접 현관문을 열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저는 마트 사장님께 전화를 드렸죠. 사장님, 제가 자초지종은 다 설명할게요. 나중에. 아까 우리 시어머니가 주문한 거 있잖아요. 그거 다 취소될까요? 내가 정말 미안한데 이따 다 설명해 줄게. 라고 하면서 장본 것들을 다 환불해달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씩씩대며 집을 나가셨고요. 저는 조용히 시어머니 뒤를 따라 나갔어요. 한참 가다 말고 왜 따라와? 라고 괜히 신경질을 부리는 시어머니께는 마트에 환불하러 가잖아요. 라고 하면서 동네 떠나가라 소리를 질렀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입을 꾹 다문 채로 혼자 제갈 길을 가셨어요. 마트에 갔다가 후다닥 장본 것들을 챙겨서 택시비라도 얻어 집에 가려고 하신 모양인데 제가 기꺼이 환불받겠다고 따라 나와서 마트를 향해 가니 본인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듯 보였죠. 그 길로 지하철이라도 타려고 하는지 역으로 돌아가는 시어머니의 뒷모습에 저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머님, 뭐라든 10년 뒤를 생각하세요. 저는 오늘도 그날만을 벼르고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어머님, 저는 정말로 그날만을 벼르고 힘들어도 잘 참겠습니다. 뭘 하시든 다 어머님의 자유예요. 그 진드기 같은 진상짓의 끝은 분명 비루할 테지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